이제 공장에서 조립해서 공급해드립니다. 오리발써레는 공장에서 조립하고 작동 테스트까지 완료한 완벽한 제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사장님, 기사들에게 써레 조립하라고 아쉬운 소리를 안 해도 돼요. 다른 농기계와는 달리 써레는 완제품이 아닌 부품 상태로 유통되었기 때문에 농가에 와서 설치기사가 직접 조립을 하는 형태로 판매가 되다 보니까 최종 품질 검사를 설치기사가 했었죠. 그러다 보니 불량이 발생하거나 누락이 생기면 제대로 조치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 제품 하자로 이어졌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 설치기사가 다시 출장을 가야만 했어요. 이제 그런 고생 안 해도 돼요. 마흔일곱 대까지 많이 실을 수 있어 물류비가 적게 들어 공급가 올라갈 걱정이 없어요. 상하차 장치를 싣고 다녀요. 내릴 때 지게차만 빌려주시면 됩니다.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세 대를 한 번에 내릴 수 있어요. 내릴 때 도와주다가 오메 허리야 하며 허리 놀랄 일 없어요. 로타리에 걸기만 하면 끝나요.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짚매몰 스프링도 조립해서 공급해드리겠습니다.